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아, 민법 및 민사특별법 강의를 하는 정동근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러분이 처음 공인중개사 시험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이 화면을 열었을 건데요. 자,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합격을 할 수 있는지 그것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는 시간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화면을 보시면은요. 자, 민법이 왜 중요한가? 제가 민법을 강의해서 중요한 게 아니라요. 민법은 일 차 과목이기 때문에 중요한 건데요. 그게 무슨 말이냐 그랬더니요. 자, 일 차 과목 그러면 두 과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학개론이 있고요. 그 다음에 민법이 있습니다. 자, 일 차 과목 말고 이 차 과목에서는 자, 부동산 공법이 있고요. 공시법, 세법, 그리고 중개사법이 있죠. 그러면 일 차에서는 부동산 학, 학이 있고요. 민법 법이 있죠. 이 차 과목은 전부 다 법 과목입니다. 자, 그렇게 되는데요. 우리는 일 차에서 합격을 해줘야만이 이 차를 합격을 시켜줍니다. 그러니까 같은 날 일 차 과목, 이 차 과목 시험을 칩니다만 일 차에서 불합격해버리면은요. 이 차에서 아무리 성적이 높다 하더라도 불합격입니다. 그래서 전략적으로 일 차에 집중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일 차 과목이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자, 그렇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자, 민법은 왜 중요하냐 그랬더니 만법의 기본이다. 모든 법의 기본이 되기 때문입니다. 즉 일 차 과목에 있는 민법, 아까 이 차 과목은 전부 법 과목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왜 민법만 일 차로 집어넣어놨느냐 그랬더니요. 민법을 잘해야 공법도 잘하고, 민법 잘해야 공시세법 잘하고요. 민법 잘해야 중개사법을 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민법을 일 차 과목으로 집어넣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이제 우리가 민법을 공부하는 데 있어 가지고 무엇을 공부하느냐 그 말이죠. 물론 저는 강의를 드리면서 배경 설명을 많이 해 드릴 거예요. 하지만 그 배경 설명은 여러분이 그냥 귀, 귀담아 듣는 게 아니라 마음 편하게 들으시면 돼요. 하지만 어딘가에서 우리가 시험 공부할 때를 딱 포인트를 집어서 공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 그 말이죠. 그죠? 자, 그랬더니 조문과 판례라고 그러는데요. 민법은 천백십팔 조 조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게 다 우리 시험 범위는 아닙니다만, 그 민법 조문을 가지고요. 나는 이렇게 해석한다. 너는 이렇게 해석한다. 이런 것을 학설이라고 그러는데요. 오직 권한을 가지고 해석할 수 있는 기관, 이것을 이제 유권 해석이라고 그러는데 유권 해석할 수 있는 기관은 법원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법원이 해석한 게 뭘로 나타나냐면 판결 형태로 나타나고요. 그 판결을 우리는 판례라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시험 문제는 어떻게 구성이 돼서 나오느냐 그랬더니 조문에서 이십 퍼센트 내지 삼십 퍼센트, 그리고 판례에서 칠십 퍼센트 내지 팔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 정도. 그래서 이십오 대 칠십오 이랬는데요. 뭐 해마다 조금씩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한 이 정도 수준이에요. 이 정도 수준이니까 조문과 판례를 우리가 열심히 해야 된다. 결론은 그렇게 나오는 거죠. 그죠? 근데 이 판례라는 것 자체가 실제 사례에서 어떤 식으로 해결이 됐다 이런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판결, 결론만 보면 우리가 무슨 말인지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서 이제 강의를 드리면서 그 배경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이제 조문과 판례를 공부하는데 이것을 어떻게 공부할까 이 문제거든요. 자, 근데 공부 방법 이것은 일단 건너뛰실게요. 자, 여러분이 공부를 하게 되면 맨 처음에 깜짝 놀라는 게 이 교재 양 때문에 놀랄 거예요. 오, 막 이렇게 막 몇백 페이지 되는 책 이것을 어떻게 보지? 양에 대해서 먼저 놀랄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용어에 대해서 놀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소설책처럼 편하게 우리가 일상생활 용어로 써진 게 아니라 법률 용어로 써졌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소설책 같으면 어떤 사실을 알았다, 몰랐다 이런 식으로 써져 있는데 법서는 어떻게 적어져 있냐면 알았다를 악이라고 그러고요. 몰랐다를 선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선의 제삼자니 뭐 악이자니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착한 사람 나쁜 사람 이런 뜻이 아니에요. 자, 그래서 법률 용어에 대해서 여러분이 익숙해지지 않으면 맨 처음에 책을 읽는데 도대체 한글로는 써졌는데 뭔 말인지를 잘 모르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문제점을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그랬더니 먼저 방대한 학습량은요. 자, 이십 퍼센트 버리기로 극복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그랬더니요. 자, 팔십 점 만점 전략인데 일 차에서 봐보세요. 우리는 육십 점이면 합격을 하거든요. 그런데 과락제도가 있어서요. 어느 한 과목이라도 사십 점 미만이다 그러면 아무리 평균 성적이 높아도 합격을 안 시켜주죠. 그러면 봐보세요. 민법에서 팔십 점을 맞았고요. 부동산 학개론에서 사십 점을 맞으면 평균 육십 점 합격인데요.
민법에서 팔십오 점을 맞았다 하더라도 부동산 학개론에서 삼십오 점, 그러면 과락이지 않습니까? 평균 육십 점이라도 불합격인 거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 만점이 팔십 점이구나 이거잖아요. 즉 팔십 점 아무리 이상을 맞아봤자 혼자서 자존심 세운다 이런 식으로 뭐 농담처럼 말을 하지만 기분은 좋지만 다른 과목에 보태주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민법은 팔십 점이 만점이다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십 퍼센트 버릴 거잖아요. 그럼 버릴 때 뭘 버리겠어요? 당연히 어려운 것 버리겠어요? 쉬운 것 버리겠어요? 당연히 어려운 걸 버려야죠. 그죠? 이런 식으로 민법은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어려운 법률 용어는 어떻게 극복을 할 것이냐 그랬더니 제가 가랑비에 옷 젖듯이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거든요. 즉 여러분이요, 예를 들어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명동을 가봤다. 갔는데 아무리 집에서요, 여러분이 지도를 보고 갔다 하더라도 헤매는 것은 똑같을 거예요. 오히려요, 명동역 주변 한번 갔다가 나중에 다시 한번 가보고 다시 한번 가보고 그러다 보면 자연히 공간 개념이 생기고 이제 큰 길을 알게 되고 골목길도 보이게 되고, 아, 여기는 은행이 있구나, 여기는 뭐 빵집이 있구나, 이런 것을 알 수 있겠죠. 그죠? 그런 것처럼 어려운 법률 용어는 절대 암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반복으로 극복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가랑비에 옷 젖듯이에요. 가랑비에 옷 젖듯이 그런 식으로 보지 절대 법률 용어 사전을 놔두고요, 그것을 뭐 암기하고 있다 그런 식으로는 여러분이 극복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자꾸 듣고, 강의를 자주 듣고 그 다음에 책을 자주 읽고 그런 식으로 해서 극복하는 게 가장 빠릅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가지를 여러분이 전제하에 이제 학습 전체적 것은 어떻게 갈 것이냐, 공부 방법이거든요. 자, 여러분이 독학을 하지 않고 저한테 강의를 듣는 이유는 뭔가 도움을 받기 위해서 그러겠죠. 그죠? 그러면 선생님이 해줄 수 있는 것은 뭐냐면요, 민법 그 방대한 양을 연결고리를 잡아서 비슷한 것은 비슷하게, 그리고 차이가 나는 것은 차이가 나게, 그리고 공통점이 있는 것은 공통점이 있는 것으로 묶어서 파트별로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제가 정리를 해드려요. 정리를 해놓은 것을 여러분이 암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것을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제가 강의 중에도 자꾸 그럴 거예요. 암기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 시간에 이해하려고 노력하십시오. 이제 수업 끝나고 내려갈 때, 엘리베이터 탈 때 그때 다 잊어버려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왜냐하면 사람은 다 잊어먹기 때문이에요. 그러고 나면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그것을 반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커리큘럼도 두 달 단위로 계속 반복할 수 있도록 돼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정리된 것을 이해한 다음에 반복을 하죠. 그런다고 해서 여러분이 바로 성적이 오르지는 않습니다. 나중에 이 단계를 거치고 나면 분명 무슨 생각을 하시냐면 강의 들으면 알겠는데 문제 풀면 안 풀려요. 그 단계가 와요. 그것은 또 어떻게 공부하느냐 그랬더니 이것을 우리가 이론을 정리해서 이해했던 것을 문제를 풀이하면서 아, 이런 식으로 문제가 구성이 되는구나. 이거에 대해서 다시 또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문제를 풀게 되죠. 그러면 이제 그때는 무슨 말씀들을 많이 하시냐면 이해도 되고 시험 문제 풀면 풀겠는데 시간이 부족해요. 그 단계가 올 거예요. 그러면 그 정도 됐을 때 보통 시험을 치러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거쳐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따라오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우리는 두 달 단위로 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반복해서 우리 커리큘럼 자체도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론 구성을 자 이렇게 세 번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본 이론, 심화 이론, 핵심 이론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론을 제가 정리해 드린 것들을 자 조금 더 맨 처음엔 뼈대를 세우고, 그죠? 뼈대를 세우고 그 뼈대 세운 거에 대해서 그 다음에 살을 붙이고요. 살을 붙이고 그 다음에는 오히려 줄여가지고요. 정말 핵심적인 사항을 다시 반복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보는 거죠. 문제를 풀어서 적응력을 높인 다음에 여러분이 시간이 부족해요. 마지막에 그 고민을 하신다고 그랬죠? 그것을 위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시간을 정해서 모의고사를 쳐보는 거죠. 그렇게 반복하신 다음에 마지막에 아주 초단기로 하루 이틀 사이에 민법 전체를 마무리하시고 여러분이 시험장 가시잖아요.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그러진 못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 퍼센트는 버리고 갔었단 말이에요. 그래도 우리는 팔십 점이 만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모르면 과감히 찍고 아는 거 내가 편하게 맞추면 그렇게 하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거죠. 우리 시험은요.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수험 전략을 가지고 접근하는 것이 여러분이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이 되리라고 여러분한테 제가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되는데요. 제가 어, 설명드리면서도 말씀드렸지만 그 조문과 판례 결론을 그냥 단순히 암기하면 여러분이 머릿속에 잘 안 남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요. 설명을 드리면서도 제가 되도록이면 이렇게 이야기로 풀어서 여러분들이 되도록이면 이해하기 쉽고 기억에 남을 수 있도록 그렇게 강의를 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스스로 강의 드릴 때 모토가 뭐냐면 쉬운 민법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쉬운 민법. 그것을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거, 이게 제가 강의를 하면서 항상 가지고 있는 마음가짐입니다. 자, 그러면 민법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은요, 예, 이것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우리 이제 샘플 강의로 어, 여러분들이 뭐 들어보신 분은 있고 안 들어보신 분도 있겠지만 유치권에 대해서 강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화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샘플 강의로 이제 유치권에 대해서 강의를 드릴 건데요. 여러분 이제 유치권을 들어보신 분도 있고 어, 처음 보신 분도 계실 건데, 여러분 그 길거리를 지나가다 보면 건물에 유치권 행사 중 이렇게 프랭카드 내걸리는 경우 이제 보신 분도 계실 거고요. 강의를 듣고 나면 이제 그런 게 눈에 보이기도 할 거예요. 근데 유치권은 등기부에 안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치권이 있는지 없는지 우리 스스로 판단을 해야 돼요. 근데 이게 우리 공인중개사가 경매 신청 대리권이 있는데요. 이 경매와 관련해서 등기부에 안 나타나기 때문에 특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공부할 때 어떤 식으로 공부하냐면 유치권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요건이 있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공부하게 될 거예요. 그 물건에 관하여 생긴 채권, 점유, 변제기가 도래해야 된다. 이런 말인데요. 예를 들어서 공사업자가 공사를 하는데 그 건물이 부도나서 공사대금을 못 받았다. 그러면 자, 이 공사대금은 이 물건에 관하여 생긴 채권, 그 건물 뼈와 살을 만든 비용이거든요. 그리고 어때요? 공사업자가 유치권을, 유치권이 인정되기 위해서는 거기를 점유를 하고 있어야 되고 외상채권이 아니라 지금 돈을 받을 수 있는 채권이어야 된다고요. 그러면 유치권이 성립합니다. 그런데 인테리어 공사한 경우는 예, 유익비라고 해서 이제 나중에 공부하겠습니다만 건물 가치를 증가시킨 것이니까 만약에 실내 화장실을 만들었다, 뼈와 살을 만든 비용이니까 유치권 인정되는데 도배장판 이런 것을 법률 용어는 아닌데 제가 사치비라고 그러거든요. 우리 판례는 그것은 뼈와 살이 아니라 포장하고 화장한 비용으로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유치권 인정 안 됩니다. 그런데 건축자재대금, 이게 이제 시험 굉장히 잘 나오는데 단지 건축자재 대금은 유치권 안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니라 민법선생 후배 그런 식으로 제가 강의를 드릴 거예요. 민법선생 후배가 자 건설회사에 철근 납품하는 친구거든요. 그러면 거기 공사 현장에 부도났다. 현대건설은 유치권이 되지만 제 후배는 직접 공사한 게 아니라 공사업자한테 철근을 납품한 거잖아요. 이건 그 현장에 썼는지 다른 현장에 썼는지 알 길이 없죠. 그래서 뼈와 살을 만든 비용이 아니에요. 그래서 민법 선생 후배는 유치권 인정되지 않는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공부해 갈 거라고요. 그래야 단순 암기하는 것보다 여러분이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점유를 해야 되는데요. 그 다음에 불법 점유면 안 돼요. 불법 점유. 자, 이게 무슨 말인지 또 보는 겁니다.
자, 여러분이요. 어떤 건물이 이제 경매로 나왔어요. 어, 예를 들어서 식당 건물인데 이백일 호가 경매로 나왔어요. 이 식당 건물 주인은 을이었어요. 그런데 은행에 돈을 빌렸는데 뭐 못 갚았어요. 부도나버린 거죠. 그래서 경매로 넘어왔다. 그러면 을을 채무자라고 그러죠. 여러분은 이것을 매각대금 완납하면 여러분이 경매로 소유권을 취득했는데 그 다음은 여러분이 명도를 받으러 가야 돼요. 열쇠를 받으러 가야 된다고요. 이 열쇠 받는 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경매에서는 명도가 꽃이다 그러는데요. 자, 경매 받고 열쇠 받으러 갔더니 왼쪽 어, 문에가 조그만 프랭카드가 내걸려 있는데 관리비가 연체됐다. 일억이다. 그렇게 하고 이 관리비 안 주면 관리사무소에서 문 안 열어주겠다 하고 점유하고 있어요. 근데 오른쪽에 조그만 프랭카드가 내걸렸는데요. 유치권을 주장하고 있어요. 공사비는 안 적어져 있습니다. 오천만 원 공사비 이런 식으로 안 적어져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이해하기 쉽게 적어준 거고요. 그냥 유치권 행사 중 그러고 전화번호 하나 정도 이렇게 적어져 있는데요. 여러분 이해하기 쉽기 위해서 점유를 안 하고 있다고 제가 표현을 해드린 거예요. 점유는 누가 하고 있어요? 관리사무소에서 하고 있죠. 자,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그랬더니, 자, 여러분 이 관리비는 어떻게 해결하시냐면 우리가 어, 분양 백 평 받았다. 분양 상가가 백 평인데 전용률 뭐 오십오 퍼센트다 이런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게 뭐냐면 오십오 평만 내가 혼자서 사용하는 부분이고요. 나머지 사십오 평은 복도, 계단, 엘리베이터, 남들과 같이 쓰는 부분이다. 이것을 공용 부분이라고 그래요. 그러면은요, 우리 판례에 따르면 전유 부분 관리비는 내가 승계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이 승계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엘리베이터는 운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공용 부분만 승계해요. 그런데 공용 부분이라도 연체료는 또 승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사실을, 이 판례를 알고서 관리사무소 가가지고 공용 부분 관리비만 얼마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해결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관리사무소에서도 이 사실을 알고 있는데요. 실제 사례에서 보면 막 마음대로 적어 놓습니다. 왜? 바보 한 명 걸려라 이렇게. 근데 여러분은 이제 공부해서 알기 때문에 이렇게 협상을 해서 그 다음에 어때요? 문을 열어달라고 그래서 여러분이 문을 잠궈버려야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점유하는데 그 과정도 요즘은 스마트폰이 있으니까 여러분이 점유하는 거 열쇠 채워버리는 거 이것을 스마트폰으로 동영상으로 촬영해 보는 거죠. 그러고 나면 이제 갑이 유치권을 주장하더라도 이것은 공사대금이지만 점유하지 않으니까 유치권 성립 안 해. 이렇게 여러분이 또 주장할 수 있어야죠. 그죠? 그런데 만약에 어느 날 가봤더니 갑이 열쇠 여러분 뜯어버리고요. 만약에 점유를 했다. 유치권 성립하느냐? 안 되는 거죠. 왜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전 화면에서 공부했잖아요. 불법 점유면 유치권 안 된다 그랬잖아요. 이건 불법 점유란 말이에요. 그래서 유치권이 안 되는 거고 불법 점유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어떻게 한 거예요? 동영상으로 찍어 놓은 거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공부를 해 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유치권, 뭐 요건, 효과 이것을 단순 암기하는 게 아니라요. 이런 식으로 사례 이야기를 들어가면서 공부를 하시면 여러분이 이해하는 데 훨씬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아무튼 여러분이 이제 공인중개사 공부하기로 하셨으니까요. 아무튼 합격을 해야 되겠죠. 하지만 그 과정이 조금이라도 재밌고 건강하게, 그래서 결론이 합격까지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가는데 제가 미력아나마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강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어, 오리엔테이션과 샘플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민법 강의하는 정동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